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바로바로 성대성 컨텐츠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 1대2로다가 저 못생긴 괴물들이랑 이 영웅님이 한바탕 벌일 건데요.
지금 우리한테 괴물이라 했냐?
그래, 괴물이라 했다.
누구? 난 아닌데.
<laughs> 왜 갑자기 배신을 때리는. 좋다, 2대로 2대1을 하는 거야.
안 된다, 안 된다. 무슨 소린가 그게.
<laughs> 자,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성대성 컨텐츠를 한다 그랬는데 주제는, 오늘의 주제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그렇습니다 여러분, 바로 OP 성 대 몬스터 성.
주제는
아.
예전에 한번 한 적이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베드락 에디션이 처음이니까 또 오늘 저희가 열심히 또 준비해 왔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미호님과 현재님은 몬스터 성을 지어주실 거고요. 바로 저는 OP 아이템들만 가득한 OP 성을 짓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럼 바로 성 짓기 시작합니다.
시작, 시작, 시작.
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성이 그렇게 꼭 넓을 필요는 없어요. 왜냐면은 실속만 챙기면 되거든.
응, 그치, 그치.
쓸데없이 넓어버리면은 이게 또 귀찮아져요.
아니, 성은 성은 커야죠.
아, 그래요? 그러면 살짝만 더 넓혀야지.
네.
<laughs>
아.
근데 왜 마음에 안 들게 우리 집 앞에다 짓는 거야?
저기요, 그쪽에 가세요.
어어! 그렇게 나오시겠다?
저희가 먼저 지었는데요, 여기.
다 짓고 나서 내가 밀어버리겠어. 두고 보자.
어우, 이웃집이 참.
뭐야.
아, 근데 지어지는 속도 비교되는 거 봐. 아, 짜증나.
뭐 도와드려요?
오지 마세요. 오히려 더 망할 것 같으니까.
안 도와줄 거예요.
<laughs>
아니,
그냥 한번 말해본 거예요.
진짜 이 수모는 언젠가 내가 꼭 갚아준다. 어디 보자. 2층은 약간 느낌있게 이런 거 해줘야지. 어떠냐? 차원이 다른, 응? 이 멋있는 하우스가.
아, 저희 집을 그렇게 좋게 봐주시다니.
어? 아니
오.
감사합니다.
내꺼 니네 거 말고.
아, 우리 집 칭찬이었어?
아니 니네 거 말고 내 거. <laughs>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응?
저런 식이구만.
훔쳐본 거임?
아, 아니야.
옷 갈아입고 있었는데.
뭘 옷 갈아입고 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 애초에 알몸으로 돌아다니면서 무슨 옷을 갈아입고 있어. <laughs>
어머, 부끄러워.
애초에 알몸으로 돌아다니면서 뭘.
아니 미호님 와서 막 훔쳐보고 그러면 안 돼요.
아, 안 훔쳐왔어요. 안 훔쳐봤어요.
<laughs> 약간
저기서 본 거임.
와.
방금 반응이 약간 변태로 오인받은 <laughs> 그런 사람이 할 만한 반응이었는데.
아, 그러니까.
<laughs>
아, 오해당하는 기분 정말 별로네요.
재밌었다. 다 만들었다! 이 몬스터 놈들 우리 성 앞을 가로막다니 내가 다 부숴주겠다!
우리도 드디어 완성됐다.
후 완성.
아름다운 집 앞에 있는 노란색 괴물은 들어라. 곧 부수실 너네 집을 조심해라.
이 건방진 것, 오, 야, 이거 뭐냐? <laughs> 야, 아니, 야, 성에다가 저거는 반칙 아니야?
어어.
173이랑 096을 떡지떡지 발라놨네!
이거,
어 안 보면 또 큰일 날 텐데.
아, 잠깐만, 안 보면, 이걸 봐야 돼, 말아야 돼.
안 보면 안 될 텐데.
아, 진짜 미치겠네. 야, 이걸 봐야 돼, 말아야 돼, 진짜로! 아!
지금 우리 화나?
이러면 보고 있는 거지롱.
어어?
이러면 보고 있는 거지롱. 반쯤 보고 있는 거지롱.
어 그럼 반이 또 날뛸 텐데.
아, 왜 그렇게 째째하게 구시나?
<laughs> 우리가 아니라 우리 친구가 그래.
음음.
그렇게 나오시겠다. 내가 이 OP성의 최고 전령을 보여주지. 좀만 기다려, 너네.
그래, 한번 덤벼봐라.
나 아이템 좀 가져올라니까.
뭐야 준비가 필요해?
<laughs>
바로! 됐다. 간다! 호이, 호이, 호이. 아야, 096 때문에 쳐다보지 못.
어 보면 큰일 난다.
안 볼 거야.
<laughs>
안 볼 거야! <laughs> 이것을 봐라! 내가 준비한 갑옷이다.
<laughs> 좀 세 보이네.
음. 좀 멋지긴 하네.
정면을 볼 수 없어서 아주 고통스럽구만.
<laughs> 다 대답이에요.
아 여기 봐봐요 여기.
어?
김치.
아, 싫어! 못 본다고.
김치.
<laughs>
아, 안 볼 거야.
여기.
자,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성대성 컨텐츠는 성 안에 숨겨져 있는 코어를 부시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. 그래서 먼저 코어만 부수면 돼.
음.
내가 거길 못 들어갈까봐.
들어와.
간다!
들어와봐. 들어와봐. 우리.
들어와 봐.
일단은 얘 공격 안 하는데. 공격한다! 오, 나 체력 엄청 까였어! 김미호 일로와. 김미호 일로와!
잠깐만, 나 떨어졌어!
야, 쟤 어그로 겁나 잘 끌어. 나 체력 반칸 남았는데?
<laughs>
그렇게 나오시겠다 이거지? 나도 안 죽는 방법이 있다 이거야. 간다! 블랙홀!
아! 이게
아!
오!
뭐야!
나도 죽었다! 안 돼!
안 돼! 우리 몬스터들이!
다 죽어라!
내 가족 같은 친구들이었는데!
안 돼!
진짜?
빵!
아이고!
아싸! 성 절반 부서졌고! 허!
어? 어?
들어가주지. 침입. 몬스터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 것들이. 응? 야, 여기 뭐야?
그 몬스터가 얼마나 많은데.
우리 다 막혀있어. 네가 몬스터구나. <laughs> 일로 와.
<laughs> 아니다, 아니다. 난 아니다.
김미호, 네가 몬스터구나.
아이, 로빈 소환!
야, 우와, 우와, 돼지. 야, 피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?
로빈 소환!
아, 안돼, 안돼.
다다다다다다다다. 저리 가라, 로빈!
아, 오, 야, 그만 소환해.
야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.
안돼. 어?
이걸 못 들어와?
아, 096.
<laughs> 어머, 공구역까지 갔네?
<laughs>
안돼. 야, 이거 고문이야, 고문. 눈 뜨자마자 096이 눈앞에 있다고.
<laughs> 왜 맛이 어떠냐?
아니, 이건 어쩔 수 없어. 가둬놨는데 풀어버린걸.
아!
<laughs> 로빈.
어떻게 이겨야 되니? 근데 너네 이 정도면은 너네가 진 거 아니야? <laughs> 성 절반이 다 부서졌는데. <laughs>
야, 뭔 소리야?
아이, 코어가 안 부셔졌잖아, 우리.
아, 아직 코어가 남아있어! 그게 나오시겠다 이거지?
너네 집도 내가 부셔준다.
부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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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숴봐!
부숴봐? 부숴봐? 너 딱 기다려, 딱 기다려. 여기!
아! 야! 김미호 똥 싸고 갔다!
<laughs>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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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공격 안 하잖아. 야, 개꿀이다. 근데 야, 소리 공격해!
귀가 아프긴 하다.
귀 아파.
뒷동네 여기 좀 좋네. 여기 사이에 구멍이 있네.
아니야, 야, 언제 거기로 왔어?
아!
안 돼!
아! 야!
야, 위티! 아! 아!
터져라! 터져라!
아!
터져라!
야! 안 돼!
그래야지.
안 돼! 내 최고의 비밀 아이템을 꺼낼 때가 됐구만.
<laughs> 뭘 자꾸 꺼내는 거야?
뭐지?
마지막 OP 아이템. 내가 이것만은 안 하려고 그랬는데.
아!
원펀!
그건 안 된다.
어?
위티!
한 번만 봐줘.
위티 잡아야 돼.
안 죽는데?
위티! 잡았고!
죽네.
살짝 펀치. 096! 아, 진짜 제발 096 좀 어떻게 해봐!
뭐야, 잘한다, 잘한다. 그럼 이 틈이다, 이 틈이다, 이 틈이다.
잘한다, 공구육. 로빈님.
야! 김미호 그만 소환해!
기생충 소환.
야, 김미호!
요방.
아, 그래도 원펀 모드라서 나머지 몬스터는 다 쉽게 잡고 있구만.
<laughs>
로빈님, 1층 보실래요?
어? 왜?
빠이빠이.
야! 뭐야!
뭐야?
안 돼! 잡아야 돼!
깔깔깔깔깔.
그것도 잡아봐요.
야, 살짝 펀치 데미지가 안 들어가냐? 하지만 가찔라라도 원펀치에는 어쩔 수 없지! 간다! 진심 펀치! 어? 펀치! 안 통하잖아. 안 통하잖아!
그게 통하겠냐?
말도 안 돼!
<laughs>
우와! 안 돼, 우리 집!
저기 터뜨려! 거질라!
오, 안 돼, 안 돼, 안 돼! 뭐, 기 모으고 있는데?
왜? <laughs>
우와!
안 되겠구만. 어, 죽었다.
어?
에?
아, 096이랑 12 붙었네. <laughs>
이렇게 금방 죽는다고?
이제 내 차례지?
어?
간다, 진심펀치!
아!
<laughs> 코어 날라갔어, 안 날라갔어? <laughs>
안 날라갔어.
아니.
코어 안 날라갔던 거? 확실히 말해. 코어 부서졌어, 안 부서졌어?
부서졌어.
그럴 줄 알았다, 이놈들아!
야, 이 못된 악당아.
아! 어! 안 돼! 아, 나 096이 또 잡혔어!
아, 우리 집을 돌려내.
아! 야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야! 나 살아나자마자 계속 죽잖아!
<laughs> 지옥의 굴레다.
호호!
아이고, 아무튼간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성대성 컨텐츠 몬스터 성대 OP성! 사실 OP 아이템들이 이게 무적은 아닌데 지금 보니까 원펀맨 아이템이 진짜 사기인 것 같아요.
아. <laughs> 진짜로.
<laughs> 어떻게 주먹 한 방에 다 날리냐?
로빈님 코어는 어디 있었죠?
제 코어요? 제 코어는 말입니다. 이 안에 있었습니다.
야, 이렇게 꽁꽁 숨겨놨어?
아유, 부셔, 부셔, 부셔.
부셔 부셨어.
아, 지금 부숴봤자 뭐 의미가 없는데 뭐.
Oh yeah! <laughs> 아.
예, 이겼다!
자, 여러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OP성의 승리로 영상 마치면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다!
왜?
그 원래 진팀은 말이야, 자신들이 만들었던 그 건물을 아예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 되거든.
이미 없는데?
<laughs>
어? 아직 남아있으니까 저것도 밀어버리게.
아!
<laughs>
내 소중한 추억이.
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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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것도 보실래요?